저는 자고 있어요.
저는 자고 있습니다.
여기는 삿포로역입니다.
삿포로역에 도착한 일당들.
이거 멜론인가? 옥수수인가?
음, 그 맛있는 멜론
옥수수다, 옥수수. 뭔가 맛있나 봐.
다이마루 백화점에 또 왔네요. <coughs> 어, 그 멜론인 것 같은데 이거? 그 멜론, 그 옥수수.
엘베를 타야 되는데.
어, 뉴진스 한이를 여기서 또 만나네요.
어, 여기는 로데다.
샤, 와, 한국 사람들 판치네, 판쳐.
잠깐만, 지하로 어떻게 내려가?
아니, 그니까.
저 안에 있는 엘베를 타면 내려갈까, 여보? 다이마루?
어? 저걸로? 아, 저걸로 타서 내려갈 수도 있겠다.
지하 내려가는 게 없나?
어, 그래, 한번 가보자. 도전해보는 거야.
그지?
어. 걸어가서 가야 되는 거야. 밖에, 밖에 안 나오고 바로 내려가라고 했나?
이게 내려간다.
딴딴딴.
친구 같아.